안녕하세요. 반갑습니다. 오래 기다리셨죠? 일단은 어 제가 모습을 다 공개를 하진 않았었어요. 그래서 천천히 여러분들이 많은 반응을 보내주시면 점점 더 저의 모습을 공개를 할 거거든요. 네, 그래서 여러분들이 많은 어, 환영, 채팅 네 <laughs> 올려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. 일단은 제가 지금 요 발, 요거는 알티 이벤트 때 공개를 했던 것 같은데 이쁘죠? 응, 아니야. 여기 뒷모습 요거 이쁘죠? 네, 이렇게 준비를 했습니다. 다음 조금 올려볼까요? 여기 다리에 초커도 있고요. 저의 시그니처 리본도 달려있습니다, 여러분. 다음은요. 안녕하세요, 여러분. 여기 제 원래 머리 딴 거 손목에도 리본, 아, 리본과 <laughs> 저하고 좀 헷갈려서 이해해주세요. 네, 그 리본이랑 여기 꽃, 저의 아이덴티티거든요. 네, 꽃 팔찌. 그리고 가장 포인트는 사실 뒤텐데요. <laughs> 예쁘죠? 이제 얼굴 살살 보여드릴까요? 하겠습니다. 올려주세요. 안녕! <laughs> 안녕하세요. 반갑습니다. 네, 모아고요. 제가 아무래도 <laughs> 좀 오랜 기간 준비를 하다 보니까 네, 이렇게 예쁘게 이렇게 이렇게 준비를 해주셨습니다. 오늘 처음 오신 분들도 있으실 것 같아서 자기소개를 조금 먼저 해드리는 게 좋지 않을까. 저의 이름은 다들 아시다시피 <laughs> 모아입니다. 네, 생일은 사월 구일입니다. 어, 가끔씩 오해하시는 분들이 있으신데 당연히 여자고요. 다음으로 팬 닉네임은 안 바꿨습니다. 이것도 여러분들이 모아님 저희는 너무 귀여운 아이들인데 이름을 바꿀 수 없어요. 멋있는 것보다 귀여운 게 너무 좋아요. 이래가지고 안 바꿔드렸습니다. 그래서 좋아하는 거는요. 제가 또 리본 덕후거든요. 여기 보시면은 여기도 리본 있고요. 여기도 있고요. 여기도 있고요. <laughs> 여기도 있고요. 여기도 있고요. 여기도 있고요. 많거든요. <laughs> 그 다음에 반짝이거나 예쁜 거. 마지막으로 모더니아를 <laughs> 적었는데 사실 그냥 아 내가 좋아하는 거? 제일 처음으로 모더니아가 생각이 나가지고 그냥 넣었는데 사실 모더니아가 <laughs> 최애라기보다는 김하루 성우님이 최애라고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그, 자, 특기에 대해서 되게 많이 생각을 해봤어요. 특기, 내가 뭘 잘할까? 캐릭터 성대모사 하는 거를 그래도 나름 하는 편이에요. 아마 여러분들이 제일 좋아하는 더빙 중에서 연희 더빙이나 아니면은 엑시아나 그런 거 음, 머스탱 사장님 아니에요. 그리고 저의 방송의 주 컨텐츠에 대해서 알려드리려고 합니다. 뭐 크게 이전과 달라지진 않을 건데요. 일단 서브컬처 모바일 게임을 주로 하고 있습니다. 승리의 여신 니케, 블루아카이브, 뭐 원신도 포함이 되겠죠. 원신 뭐 이런 거 다 하고 있고요. 앞으로 할 거는 계속 늘려갈 것 같아요. 다음, 자, 재데뷔 이후 목표 가장 중요하겠죠. 단기 목표는 유튜브 본 채널 구독자 삼만 명. 네, 제가 지금 이만, 이만 오천 어쨌든 막 그렇거든요. 그래서 삼만 명 달성하기 단기간 내에 <laughs> 하고 싶고요. 다음으로는 미츄 선배님들이랑 많이 친해지기. 막 우악 이럴 정도로 친해지기까지. 다음으로 중기 목표는 모아 오리지널 곡 발매를 하고 싶습니다. 이번에 제가 아마 피브이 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피브이에서 나온 곡이 제 오리지널 비지엠이에요, 여러분. 그거를 기점으로 이제 앞으로는 모아 오리지널 곡 아예 발매를 하고 싶고요. 네, 그리고 제가 지금 요즘 저 챗하면 평청자 수가 한 백 명대 왔다 갔다 하는데 이제는 이백 명을 노려보고 싶습니다. <laughs> 숨 쉬고 말하라고요? <laughs> 쉬었어요. 네, 감사합니다. 네, 네. 이렇게 저의 <laughs> 자기소개 피피티는 끝이 났고요. 제가 여러분들이 갑자기 제가 모습도 바뀌고 여긴 어딘지도 모르겠고 <laughs> 그렇잖아요. 그거에 대해서 가볍게 제가 설명을 해드릴 건데요. 근데 아마 자세한 이야기를 다 하지는 않을 거예요. 앞으로 풀어나갈 거기 때문에 다 하지는 못할 거고, 일단 이곳은요, 한번 풀 샷 보여드릴게요. 예쁘죠? 여러분, 아까도 보셨겠지만 정말 예쁘죠? 저희 왕국의 화원입니다. 너무 예쁘죠? 그래서 <laughs> 이렇게 예쁜 공간이 있는데요. 놀라운 사실은요, 여러분, 안쪽에 들어가 볼 수가 있어요. 그래서 안쪽으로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. 따라오세요. 안녕. <laughs> 최신 기술 맞습니다. 그래서 제가 제일 좋아하는 화원으로 여러분들을 초대했습니다. <laughs> 근데 여기를요, 제가 직접 카메라를 들고 <laughs> 보여드릴 거예요. 자, 여러분 보이시나요? 예쁘죠? 바깥도 있고요. 여기가 제가 키우는 꽃들이 아주 가득한 곳입니다. 그리고 궁금하실까봐 제 모습도 <laughs> 어, 어, 약간, 약간, 약간 부담. <laughs> 자, 이렇게 네, 마무리를 하고 다음으로 제가 큐 앤 에이를 미리 받아놓은 게 있어요. 큐 앤 에이 띄워주세요.
맨 뒤에요. 눈 감아! 방송사고야, 눈 감아. 네, 자, 큐 앤 에이를 진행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오리지널 캐릭터의 어느 부분이 마음에 드시나요? 얼굴 이 가장 마음에 듭니다. 얼굴 아니면은 저는 어, 요 뒤태, 여기 뒤에 리본도 있고요. 아랫부분에 왕리본도 있거든요. 요 왕리본도 저의 포인트가 아닌가. 개인사에서 회사로 가시면 다양한 활동을 하실 텐데 혹시나 합동 더빙 방송을 할 예정이 있는지. 있습니다. 저는 있는데요. <laughs> 아직 누군가에게 혹시 저랑 같이 더빙하실래요? 이렇게는 안 해봐가지고 곧 아마 한 번 정도는 해보실래요? 이렇게 하지 않을까. 가장 감정 깊게 인상 깊게 더빙을 했다고 기억에 남는 때가 언제인지 궁금합니다. 아, 이것 좀 어렵다. 이거 좀 많이 어려운데 아무래도 좀 나눠서 생각을 하자면 블루 아카이브는 최종장이고요. 확실해요. 그거는 아직도 봐도 이러면서 보고, 보기 때문에 니케에서는 니킬로 때랑 흑련 때 둘 중 하나인데 그때 진짜 제가 너무 많이 울어가지고 응급실 <laughs> 실려갈 뻔했던 그 날이 바로 라스트 킹덤 때였거든요. 네, 그래가지고 그때이지 않을까 싶습니다. 앞으로의 포부 한마디! 음, 열심히 해야죠! 여러분, 많은 걸 보여드리고 정말 다양한 컨텐츠들을 보여드릴 거예요. 홍보해주시고 네, 봐주시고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. 제가 또 재데뷔 기념 굿즈를 준비를 해왔습니다, 여러분. 모아 장패드가 먼저 나올 예정인데요. 장패드는 한정 수량입니다. 요만큼만 준비를 했기 때문에 몰랑이 신분증이 나올 겁니다. 그래가지고 요거는 그래도 <laughs> 기간 판매라서 아마 여유 있으시면 구매를 하실 수 있는데 요 뒷면도 있거든요. 이렇게 저의 로고입니다, 여러분. 오늘도 네, 와주셔서 <laughs> 너무너무너무 감사드립니다.